제 주변에도 그렇고 다른 곳의 이야기를 들어봐도 그렇고 이 세상에는 참 제정신이 아닌 시댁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그래도 우리 시댁만 할까 싶네요. 혹시나 사연을 자주 듣는 시어머니 귀에도 제 이야기가 들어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사연을 쓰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십 대 후반에 한 남자를 알게 되었습니다. 바로 제가 운영하는 카페에서 만나게 되었죠. 건물을 물려받은 우리 엄마 덕분에 일 층에서 제 카페를 운영할 수 있었죠. 그러던 중에 어떤 손님이 자꾸 신경 쓰였습니다. 제 착각인 건지 모르겠지만 계속 저를 힐끔힐끔 보는 것 같더군요. 그러면서 둘이 저를 두고 이야기를 주고받는 느낌이었습니다. 이상하다 싶었는데 나중에 또 왔을 때도 그러더군요. 하루는 커피를 다 마시고 나가려다 말고 남자 손님이 제게 와서 말을 걸었습니다. 저 실례지만 여기 사장님 맞으시죠? 네, 그런데요. 아, 그렇구나. 아니, 친구랑 저랑 사장님인지 아르바이트생인지 궁금해서. 네? 아, 그러니까 워낙 젊으신데 여기 카페 사장님이신가 궁금했거든요. 친구는 너무 젊어서 아르바이트생인 것 같다고 하고. <laughs> 아, 네. 뭐 젊은 나이에 어찌어찌 사장이 되었네요. <laughs> 제가 일하는 곳이 여기 근처거든요. 엄청 가까워서 앞으로 자주 들릴 것 같아요. 이 카페가 가까워서 좋기도 하고 또 커피도 맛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아, 아니에요. 아무튼 커피가 너무 맛있습니다. 자주 올게요, 그럼. 남자는 느닷없이 질문하더니 혼자 횡설수설 끝마무리 짓지 않고 본인 할 말만 하고 후다닥 카페를 나가버렸습니다. 전 그 남자의 행동에 참 어이없고 황당했죠. 참 이상한 사람이라 생각하고 넘겼어요. 그리고 다음 날에 그 남자 손님은 또 카페에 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퇴근하고 온 건지 처음으로 저녁 시간에 카페에 왔어요. 저는 주문을 받기 위해 준비하는데 그 남자는 커피 주문을 하지 않고 손에 들린 종이 가방에서 무언가를 꺼내더니 제게 건넸습니다. 저, 이거, 이게 뭐죠? 아, 별건 아니고요. 그냥 퇴근하는 길에 배고파서 근처 빵집에서 샌드위치 좀 샀어요. 되게 유명한 곳이라 맛있더라고요. 자주 사 먹곤 하는데 제가 좀 많이 사서 사장님께 나눠드리려고요. 맛있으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아, 괜찮은데 받아도 될지 모르겠어요. 아, 괜찮아요. 받으셔도 됩니다. 샌드위치를 많이 사서. 하하하.
네, 그럼 잘 먹겠습니다. 감사해요. 그리고 음료 주문은 뭐로 하시겠어요? 아, 참. 주문 안 했구나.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주세요. 네, 그럼 제가 샌드위치도 받고 해서 감사한 마음에 사이즈 업그레이드 해드리려고 하는데 괜찮으세요? 참, 쿠폰 도장도 두 개 더 찍어서 드릴게요. 네? 아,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괜히 그러실 필요 없는데. 에이, 저희 카페 자주 오신 단골이신데 이 정도는 충분히 해드릴 수 있어요. 그렇게 저는 그 손님에게 커피와 도장 찍은 쿠폰을 드렸고 손님은 감사하다며 돌아가셨습니다. 점심시간쯤 카페에 거의 매일 오다시피 하는데 올 때마다 같이 온 사람과 저를 힐끔거리며 이야기를 하는 통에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샌드위치를 건네주자 마음 따뜻한 사람을 내가 오해했구나 싶더군요. 그리고 다음 날도 그 다음 날에도 손님은 계속 카페에 왔습니다. 올 때마다 여전히 저를 힐끔거리며 쳐다보는 것은 여전했지만요. 그러다 한 번은 같이 오던 일행 없이 혼자 카페에 왔습니다. 그리고 한참을 앉아서 안절부절 못하더군요. 그리고 한참 만에 일어나서 제게 오더니 지갑에서 명함을 한 장 꺼내 제게 주면서 말했어요. 저기, 이거 제 명함인데요. 여기서 되게 가까워요. 그래서 점심 먹고 커피 마시면 꼭 여기로 오거든요. 아, 이 회사에 다니시는구나. 어딘지 알아요. 다른 곳 말고 저희 카페 자주 와주셔서 항상 감사해요. 네, 그게 커피가 맛있어서 오는 것도 있지만 사실 다른 이유가 있거든요. 네? 어떤 이유요? 실은 저 사, 사장님한테 호감 있습니다. 갑작스런 남자의 고백에 저는 어떤 말을 해야 할지 몰라 당황한 채 손님을 바라봤습니다. 손님은 그런 제 모습을 보더니 고개를 숙이며 이야기를 이어나갔어요. 이 카페에 처음 왔을 때부터 사장님을 보고 첫눈에 반했습니다. 그런데 도저히 용기가 나질 않아서 그동안 말도 잘 못 걸고 계속 지켜만 봤어요. 남자친구가 있거나 결혼하실 수도 있지만 고백도 못 해보고 지나가면 제가 나중에 너무 후회할 것 같아서요. 제 마음을 꼭 받아주셔라 뭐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이런 제 마음을 전하고 싶어서 말씀드렸어요. 갑작스레 놀라셨죠? 죄송합니다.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이렇게 고백받은 적은 없었기 때문에 당황스러우면서도 부끄러워 어떤 말을 해야 할지 난감했어요. 그렇지만 좋아하는 마음을 고백하기까지 이 사람이 얼마나 마음을 졸였을까, 나한테 이 말을 하려고 그렇게 오랜 시간 뜸을 들였다고 생각하니 귀엽기도 하면서 순수한 마음이 좋더군요. 이 남자의 고백이 갑작스럽지만 싫지는 않았습니다. 전 제 대답을 기다리며 떨고 있는 손님에게 웃으며 이야기했어요.
너무 갑작스러워서 어떤 대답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어요. 사실 그동안 카페에 오실 때마다 저를 힐끔힐끔 쳐다보시는 거 알았거든요. 그런데 그게 다 저를 좋아해서 한 행동들이었다는 걸 알게 되니까 이상하게 기분이 좋네요. 아, 정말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괜히 제 마음을 부담스럽게 생각하고 싫어하시면 어쩌나 되게 걱정했거든요. 그럼 저 계속 카페 와도 될까요? 그럼요. 단골 손님이신데 자주 오시면 저야 좋죠. 그리고 저 남자친구도 없고 아직 미혼이에요. <laughs> 아, 네. <laughs> 미혼이셨구나. <laughs> 다행이다. 그렇게 그 손님은 그 뒤로도 매일같이 카페에 들리셨고 오실 때마다 이것저것 간식을 사주셨습니다. 그리고 어떤 날은 오는 길에 꽃이 예뻐서 사왔다고 꽃다발을 주기도 했고요. 저도 내심 손님의 태도가 싫지 않았습니다. 내심 언제 오시나 기다려지기까지 했죠. 네, 맞아요. 저도 이 손님에게 호감이 없지 않았습니다. 고백까지 받고 날 좋아하는 행동을 숨김없이 표현하니까 어느새 그 행동들이 저를 자꾸만 설레게 했어요. 그런 시간들이 쌓이면서 우리 둘은 따로 연락을 주고받으며 자연스럽게 연인 사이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혼까지 이어지게 되었고 처음으로 남자친구 집에 인사드리러 가게 되었죠. 함께 저녁 식사를 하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데 뜬금없이 예비 시어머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참, 카페 운영한다고 그랬죠? 월세 얼마나 내요? 거기 나름대로 자리 좋아서 꽤 비쌀 텐데. 진작에 우리가 알았다라면 내가 가격 괜찮고 좋은 곳 소개시켜줄 텐데 말이야. 우리 아들한테 대강 들었죠? 내가 부동산 관련으로 일하고 있는 거. 네, 전에 들었어요. 그런데 저는 다행히도 월세 걱정 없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다른 곳 이야기 들어보면 월세가 엄청나더라고요. 생각해 주셔서 감사해요. 아니, 거기 자리 좋은데 월세 걱정 없이 어떻게 카페를 운영할 수 있지? 걱정되지 않을 만큼 매출이 좋은 건가? 아, 그런 건 아니고요. 실은 그 카페 건물이 저희 엄마 건물이에요. 외할아버지께서 돌아가시면서 외동딸인 엄마께 물려주셨어요. 저는 엄마 덕분에 좋은 자리에서 월세 부담 없이 카페 운영할 수 있는 거고요. 어머, 그게 정말이에요? 아니, 그럼 예비사돈이 건물주라는 거네. 세상에 능력 있으시다. 모든 사람이 다 부러워하는 건물주 아니야. 정말 사돈 부럽다. 나도 땅 말고 돈 더 바짝 벌어서 선물 한 채 사놓을걸. 재개발도 되지 않은 애먼 땅을 사서 이게 뭐야. 에휴. 어머니 땅 있으세요? 와, 저는 땅 있는 사람 제일 부럽던데. 자기 땅 있으면 그 위에 원하는 집도 지을 수 있고 얼마나 좋아요. 부럽기는. 나도 요긴하게 써먹을 수 있을 줄 알았지. 내가 딱 봤을 때 분명히 언젠가는 재개발 될 거라고 생각했거든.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였는데 지금까지 깜깜무소식이야. 차라리 그때 땅 말고 건물에 투자할 것을. 아이고, 사돈은 정말 좋으시겠어. 한 달에 받은 월세비만 해도 얼마야? 노후는 탄탄하게 보장받고 정말 부럽다. 그러고 보니 나중에는 우리 예비 며느리가 물러받아서 건물주 되겠네. 네, 그렇겠죠. <laughs> 어머니는 식사하는 내내 계속해서 건물주인 우리 엄마를 부러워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직 생각하고 싶지 않은 우리 엄마의 죽음 후까지 생각하시며 미래 건물주가 될 우리 며느님이라고 부르시면서 앞으로 잘 보여야겠다며 우스갯소리로 말씀하시더군요. 어찌 보면 조금 불쾌할 수도 있겠지만 좋은 날이고 나쁜 뜻으로 하시는 말씀이 아니란 걸 알았기 때문에 그냥 좋게 넘겼습니다. 그리고 우리 둘은 많은 사람들의 축하를 받으며 결혼했죠. 남들처럼 깨가 쏟아지는 신혼생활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자려고 침대에 누웠는데 남편이 대뜸 우리 엄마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장모님 요즘 땅에도 관심이 있으신가 봐? 땅? 우리 엄마 땅에 관심 없으신데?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땅에 관심 있으시다니? 자기 장모님한테 이야기 못 들었어? 우리 엄마 땅 사셨잖아. 뭐? 우리 엄마가 어머님 땅을 사셨다고? 아니 왜? 그야 나는 모르지. 나도 오랜만에 엄마랑 통화하다가 알게 된 건데 엄마 목소리가 좋아서 뭐 기분 좋은 일 있냐고 물어봤더니 장모님께 땅을 팔아서 큰 돈이 생겼다고 엄청나게 신나하시더라고. 그래? 난 전혀 모르고 있었어. 엄마가 왜 나한테 아무 말씀 안 하셨지? 어머니께 땅을 사셨다면 분명 저한테 귀뜸이라도 해주셨을 텐데 아무런 말씀이 없었기에 저는 의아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날에 겸사겸사 친정에 가봐야겠다고 생각했죠. 일을 마치고 엄마 좋아하시는 과일을 사서 친정집으로 갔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니 집에 아무도 없는 것처럼 조용하더군요. 그러다 문득 안방에서 아빠의 큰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평소 엄마께 큰 소리 치시던 분이 아니셨는데 무슨 일인지 큰 소리가 들리더니 순간 저는 숨을 죽이고 부모님의 대화를 듣게 되었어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 땅을 일억이나 주고 사는 게 말이나 돼? 그럼 어떡해요. 사돈이 그렇게까지 이야기하는데 모르는 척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도 이 사람아, 다른 것도 아니고 돈과 관련된 일을 확실하게 해야지. 지금 사돈이 당신을 얼마나 호구처럼 생각하는지 모르겠어? 나도 알아요. 제대로 호구처럼 당한 거. 그래도 난 내 딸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선택한 거라고요. 안 그래도 나도 속상해 죽겠는데 당신까지 정말 왜 이래요? 당신만 속상해? 나도 속상하니까 그렇지. 속상하다 못해 속에서 천불이 난다. 세상에 아무리 딸 가진 부모가 죄라지만 몇십 배를 뻥튀기 해서 사돈한테 팔아먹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래. 도대체가 우리 집안을 얼마나 물러봤으면 어휴.
엄마 아빠의 오고 가는 소리를 몰래 듣던 저는 도무지 서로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님이 우리 엄마를 얼마나 호구처럼 보셨길래 두 분이서 저렇게 언성 높여 이야기하시나 궁금했어요. 그래서 저는 두 분이 말씀하시는 이야기에 껴야 했습니다. 안방문을 열고 들어가니 엄마 아빠가 놀라시면서 절 바라보셨습니다. 네가 갑자기 무슨 일이니? 엄마가 우리 시어머니께 땅을 샀다고 이야기 들었어. 그런데 방금 엄마 아빠랑 나눈 이야기가 대체 뭐야? 엄마가 우리 시어머니한테 호구 잡혔다고? 그게 아니야. 내가 잘못 들은 거야. 엄마 호구 잡힌 거 없어. 없기는 뭐가 없어? 이 사실은 우리 딸도 알아야지. 당신이 이렇게 쉬쉬하는 게 딸을 위한 행동이 아니야. 아무것도 모르고 있으면 사돈이 우리 딸도 만만하게 본다고. 괜히 일 키워서 뭐가 좋아요? 이왕 벌어진 거 그냥 좋게 넘어가면 되지. 아니 엄마, 지금 내가 모르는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솔직하게 말해줘. 아빠 말대로 내가 알아야 할 것 같아. 숨기지 말고 사실대로 다 말해봐, 얼른. 제 물음에 주춤거리던 엄마는 계속되는 저의 재촉과 한참의 실랑이 끝에 결국 입을 열어 말씀해 주셨습니다. 한 달 전에 사돈이 갑자기 우리 집에 찾아왔어. 지나가다가 잠시 들렀다고 하는데 나한테 중요하게 의논할 말이 있다고 하더라고. 한참을 본인이 부동산 일하면서 땅을 보는 안목이 조금 있는데 마침 자신이 가진 땅이 있다며 그 땅에 관해 열심히 이야기하더라. 맞아. 나도 들었어. 시어머니한테 땅 하나 있다고. 엄마가 이번에 산 땅이 그 땅이잖아. 그래, 그 땅 내가 샀어. 그런데 내 아버지가 땅 가격 알고 이렇게 날뛰시는 거야. 얼마 주고 샀길래? 일억. 뭐 일억? 내가 알기로 그 땅 별로 좋지 못한 땅 같은데. 맞게 산 거 맞아? 아니, 실은 그 땅 일억 아니야. 엄마가 바보도 아니고 그걸 모르겠니? 사돈이 예전에 재개발될 거로 생각하고 산 땅인데 다른 곳에 정말 괜찮은 땅이 나와서 꼭 사고 싶다고 하시더구나. 그런데 돈이 부족해서 대출받기는 더 이상 어렵고 하니 기존에 가지고 계신 땅을 처분해서 살 생각이셔. 그래서 나한테 본인이 가지고 있는 땅을 아쉽지만 팔고 싶다고 하더라. 언젠가는 꼭 재개발 들어가서 대박 터질지 모르는 땅이라면서. 본인도 너무 아깝지만 다른 곳에 더 좋은 땅이 있어서 그 땅을 꼭 사고 싶다고 하도 부탁하는데 어쩌겠니. 너 생각해서 샀지. 아니 어머님은 왜 그런 부탁을 엄마한테 하신대? 엄마가 먼저 땅을 사고 싶다고 하신 것도 아니고 본인이 먼저 오셔서는 엄마한테 사라고 거의 강매한 거나 마찬가지 아니야. 엄마는 뭐하러 그런 땅을 샀어. 정말 재개발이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마당에. 그뿐인 줄 아냐? 당신 왜 가격은 제대로 말을 안 해? 일억이 아닌 땅이라는 걸 말해줘야지.
그게 무슨 소리야? 일억이 아니었다니. 그 땅이 얼마인데? 엄마 건물에 있는 부동산 사장님 알지? 사실 땅 사기 전에 그분께 미리 여쭤봤어. 그랬더니 일억이 아니라 현 시세 천만 원 정도라고 하시더구나. 사더니 값을 더 쳐서 받은 거라는 걸 엄마는 알고 있었지만 널 위해서 모르는 척하고 산 거야. 그러니까 너도 그냥 모르는 척하고 있어. 엄마, 정말 미쳤어? 호구 맞네. 제대로 호구 잡혔잖아. 도대체 천만 원짜리 땅을 일억 주고 샀다니. 그게 정말 날 위한 거로 생각해? 내 마음이 편치 않잖아. 너도 자식 낳아봐. 나중에는 엄마 마음 다 이해할 거야. 부모가 미쳤다고 자기 자식 밉보이게 하겠니? 그저 사랑받고 살길 바라지. 엄마는 너만 잘 살고 잘 지내면 그깟 돈 쓴 거 괜찮아. 내 딸이 더 귀하지 돈이 더 귀하겠니? 엄마 정말 <laughs> 내가 미안해. 우리 시어머님이 엄마한테 이러셨을 줄은 몰랐어. 울긴 왜 울어? 별것도 아닌 일에. 엄마는 괜찮으니까 넌 그저 행복하게 살면 돼. 그리고 혹여나 시어머니한테 이번 일 아는 척하지 말고 그냥 조용히 넘어가. 내 남편이랑 갈라설 거 아니면 일 크게 키우지 말란 소리야. 만약 일 키우면 내 남편이 편드는 건 자기 엄마야. 아무리 아내가 중요하다고 해도 결국에 팔은 안으로 굽는 거야. 그러니까 이서방한테도 비밀로 하고 그냥 조용히 넘어가자. 세상에 너무 속상하고 화가 나면서 부모님께 그렇게 죄송스러울 수가 없었습니다. 저만 아니면 우리 착한 엄마가 이런 일을 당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모든 게 저 때문인 것 같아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당장 시어머니께 찾아가 어떻게 우리 엄마에게 이럴 수 있냐고 따지고 싶은데 계속되는 엄마의 설득에 어쩔 수 없이 모르는 척 넘어가기로 했죠. 그 뒤부터는 시어머니를 볼 때마다 마음이 불편했지만 사랑하는 남편을 봐서 참고 지냈습니다. 시어머니만 아니면 우리 둘 사이는 누가 봐도 참 사이가 좋았으니까요. 나중에는 우리 둘을 닮은 아이를 둘이나 낳게 되었습니다. 일하랴 육아하랴 바쁜 나날들을 보냈죠. 정신 차리고 보니 어느새 십 년이 훌쩍 지나 있었습니다. 평소처럼 아이들 보면서 집안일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아빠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그런데 아빠의 목소리가 심상치 않았습니다. 아빠, 무슨 일 있어? 목소리가 왜 그래? 지금 내 엄마 몰래 전화하는 거야. 아무래도 이건 아니다 싶어서 너 얼른 우리 집으로 좀 와야 할 것 같다. 지금? 갑자기 집은 왜? 나 아이들 준비물 챙겨야 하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거사. 지금 내 시어머니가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알아? 시어머니? 우리 시어머니가 집에 있어? 그래. 지금 너희 시어머니 때문에 환장하겠다. 그러니까 얼른 와.
아빠의 다급한 목소리와 더불어 우리 집에 계신다는 시어머니를 생각하니 뭔가 불길한 예감이 확 들었습니다. 허둥지둥 나갈 준비를 하자 남편이 무슨 일이냐고 제게 물었고 저는 아빠에게 다급한 전화를 받았는데 시어머니와 관련된 일인 것 같다고 사실대로 이야기했습니다. 제 말에 남편도 같이 가자고 이야기하였고 아이들은 옆집 친구에게 급히 맡기고 친정을 갔습니다. 서둘러 도착하여 친정에 들어간 순간 제 눈앞에 시어머니의 모습이 확 들어왔습니다. 딱 보는 순간 상황이 심상치 않음을 알 수 있었어요. 왜냐하면 시어머니가 우리 엄마 앞에 무릎을 꿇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남편도 그 모습을 보고 놀랐는지 바로 시어머니를 부르더군요. 엄마, 여기서 지금 뭐하고 있는 거야? 왜 장모님께 무릎 꿇고 있는 건데? 아, 아니, 너희들이 여긴 왜 왔어? 제가 불렀습니다. 네? 아니, 사돈어른이 왜요? 애들이 알아서 좋을 게 뭐가 있다고. 당연히 애들도 알아야죠. 안사돈이 이렇게나 우리 부부를 호구로 하시는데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불렀습니다. 아니, 사돈어른 말씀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 호구라니요. 제가 언제 두 분을 호구로 봤습니까? 아빠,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 어머니 왜 여기서 이러고 계시는 거예요? 내 시어머니한테 직접 물어봐라. 나도 도대체 왜 여기서 이러고 있는 건지 이해가 안 되니까. 아빠의 큰 소리와 안 좋게 흘러가는 상황에 엄마가 한숨을 푹 내쉬며 말씀하셨습니다. 당신 그만해요. 아휴, 결국 다 알아버렸네요. 되도록 없는 일처럼 넘어가려고 했는데 사돈이 너무 말도 안 되는 욕심을 부리시는 바람에 이렇게 다 알게 되어버렸어요, 사돈. 그동안 내가 딸 때문에 참았지만 이건 아니죠. 우리 집에 찾아와서 제발 그 땅 좀 사달라고 팔 때는 언제고 재개발한다고 해서 값이 이십억으로 뛰니까 다시 땅을 달라는 게 말이나 됩니까? 뭐? 엄마, 그게 사실이야? 정말 장모님한테 다시 땅 달라고 무릎 꿇은 거였어? 남편의 실망 섞인 눈을 본 시어머니는 잠시 얼굴이 빨개지셨다가 자리에서 일어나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맞아. 나 안사돈한테 팔았던 땅 다시 달라고 사정하던 중이었다. 엄마, 대체 왜 그래? 엄마가 팔 때는 언제고 이렇게 무릎까지 꿇어가면서 이야기할 게 아니잖아. 정말 창피해서. 뭐 창피? 너 엄마가 창피해? 내가 뭐 어때서? 나도 내가 원하는 대로 한번 살아보고 싶어서 그런 건데 그게 뭐가 그렇게 잘못됐니? 내가 그때 돈에 눈이 멀어서 그 땅을 팔았지만 이렇게 재개발되어 값이 뛸 줄은 몰랐단 말이야. 그게 원래는 내 땅인데. 그리고 막말로 안사돈은 그 땅 아니어도 먹고 사는 게 큰 지장 없으시잖아요. 남들이 부러워하는 건물주면서 왜 그렇게 욕심이 많으세요? 내가 안사돈이라면 있는 사람으로서 베풀겠어요. 그러니까 다시 그 땅 나한테 돌려주세요. 나도 남들이 부러워한다는 건물주 한번 돼보고 싶다고요.
그러니까 사돈, 내가 이렇게 부탁할게요. 나 앞으로 정말 사돈한테 잘하고 무조건 도움되는 건 다 도와드릴 테니까 한 번만 생각해줘요. 네? 정말 어머니는 양심도 없으세요? 최대한 이성을 잃지 않으려 노력하는 제게 계속되는 시어머니의 모습은 도저히 참을 수 없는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저는 두 주먹을 꽉 쥐고 부르르 떨며 시어머니를 노려봤어요. 시어머니는 고개를 돌려 그런 제 모습을 바라보셨습니다. 이건 어른들끼리 할 이야기야. 내가 상관할 바가 아니다. 제가 상관할 바가 아니라고요? 지금 제가 보는 앞에서 우리 부모님 호구 만들려고 하는데 어떻게 상관을 안 하죠? 한번 호구 잡혀준 걸로 만족 못하세요? 이런 집에 시집온 딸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호구 잡혀준 불쌍한 우리 엄마한테 또 이딴 짓거리를 하시냐고요? 당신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무리 우리 엄마가 잘못하신 거라고 해도 시어머니한테 이러면 안 되지. 그리고 한 번 호구 잡혔다니 그건 또 무슨 소리야? 제 이야기를 들은 시어머니는 크게 동공이 흔들리며 당황스러워하셨습니다. 그리고 슬쩍 남편 눈치를 보시더군요. 저는 남편을 쳐다보지도 않고 계속해서 말을 이어나갔어요. 어머니 표정을 보니 뭔가 찔리시긴 하는가 보네요. 우리 부모님 그렇게 바보 아니에요. 정말 그 땅이 일억이라고 생각하고 사셨는 줄 알아요? 어머님이 천만 원짜리 땅을 일억이라고 거짓말하고 판 거 다 아신다고요. 다 알면서도 절 위해서 그 땅을 일억 주고 기꺼이 사신 거고요. 그런데 이제 와서 땅값이 오르니까 다시 돌려달라고요? 이게 말도 안 되는 억지라는 건 지나가는 초등학생도 다 알아요. 도대체 생각이 있으신 거예요? 무슨 정신으로 우리 엄마께 그런 말씀을 하실 수 있냐고요. 한번 호구 잡혀드리니까 영원히 호구 잡힐 줄 아시나 본데 큰 착각하지 마세요. 제가 안 이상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지금 내가 네 엄마 앞에서 무릎 꿇고 비니까 만만하게 보이냐? 이게 지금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리 없는 짓거리야? 어른들 일이라고 했지? 네가 왜 끼어들어? 어머니는 제 말에 제대로 열받으셨는지 벌떡 일어나 제게 달려드셨고 제 뺨을 때리려 손을 올리셨습니다. 그 순간 남편이 어머님의 팔을 탁 잡았어요. 그만해. 추하니까. 뭐? 우리 엄마가 장모님한테 이런 짓을 한 줄 몰랐네. 엄마 이렇게 이기적이고 못된 사람이었어? 내가 알던 우리 엄마 맞아? 도대체 그깟 건물주가 뭐고 돈이 뭐라고 이렇게 사람이 망가질 수 있어. 거기다 내 아내까지 손찌검까지 하는 건 아니지. 이 사람이 하는 말 다 맞는 말이잖아. 엄마는 지금 화를 내는 게 아니라 부끄러워해야 하는 거고 미안해해야 하는 거라고. 정말 엄마한테 실망이야. 다신 보고 싶지 않아. 앞으로 아들 하나 없다고 생각하고 사세요. 너, 너 지금 그게 엄마한테 할 소리야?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난 네 엄마야. 이 세상에 하나뿐인 엄마라고. 그 누가 뭐라고 해도 넌 내 편 들어줘야 하는 거 아니야? 어디서 엄마한테 천류를 끊는다는 소리를 하고 있어?
정말 내 엄마라면 나 몰래 뒤에서 이러면 안 되지. 그러니까 당장 여기서 나가요. 내 손에 끌려나가기 싫으면. 그래 이 자식아. 자식 새끼 다 필요 없어. 내가 지를 어떻게 키웠는데 엄마한테 한다는 소리가 뭐 이 년 끊자고 하면 누가 무서워할 줄 알아? 이 사실 네 아빠가 알면 난리 나실 거다. 두고 봐. 어머니는 씩씩거리며 집을 나가셨습니다. 아빠와 엄마는 한숨을 푹 내쉬었고 저는 엄마 곁으로 가서 엄마를 꼭 안아주며 죄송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남편은 갑자기 무릎을 꿇으며 말했습니다. 장인어른, 장모님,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 엄마가 이러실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어요. 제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이 일을 통해서 저 보시기 힘드시겠지만 전 사랑하는 아내와 이번 일로 사이 나빠지고 싶지 않습니다. 앞으로 엄마와 연 끊고 살겠습니다. 다신 이런 일 생기지 않도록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모든 사실을 알게 되면 막상 남편이라도 어머님 편들 거로 생각했는데 남편의 말에 저는 크게 고마움을 느꼈습니다. 어머님은 집에 돌아가시자마자 이 사실을 아버님께 다 말씀드렸고 아버님은 다음날 부모님 댁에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아내를 대신해서 사과드린다며 정말 죄송해 하셨어요. 또 집안 망신 다 시키고 뭘 잘못한지 모르는 당신 같은 여자와 같이 살기 싫다며 이혼 소송을 진행하셨습니다. 그렇게 어머님은 아버님께 이혼당하셨고 이혼 전 아버님의 재산 일부를 몰래 빼돌려 부동산 주식에 투자한 혐의가 발각되면서 땡전 한 푼 없이 쫓겨나셨습니다. 어쩌다 한 번은 우리 집 앞에 찾아와서 문을 두들기며 남편을 애타게 부르셨어요. 아들! 엄마야! 엄마 어디 갈 곳도 없어! 문 좀 열어봐, 아들! 어머니의 애타는 목소리에도 남편은 꿈쩍하지 않고 문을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정말 연 끊고 살 사람처럼 매몰차게 대했죠. 그런 남편의 모습을 보니 마땅한 일이라고 생각되면서도 남편의 마음이 오죽할까 안쓰럽습니다. 부모님은 어머니께 산 땅을 높은 금액으로 파셨고 작은 주택을 하나 매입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명의는 제 이름을 해주셨죠. 딸을 위해서 산 땅이니 그 땅의 값은 제가 갖는 게 옳다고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거절했지만 부모님의 완강한 태도에 감사히 받기로 했어요. 저를 위해 비싸게 주고 산 땅이지만 그 땅이 값어치를 하게 되어 정말 다행입니다. 우리 가족은 곧 그 주택으로 이사갈 예정입니다. 어머님께서 또 찾아오시면 어쩌나 신경 쓰였는데 다행이죠. 인과응보를 제대로 당하신 우리 어머님, 혹시 이 사연을 듣고 계신다면 진실한 마음으로 반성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람 얕잡아 보지 마세요. 지금까지 제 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건강하세요.